홈 네트워크 보안 세 가지 초간단 꿀팁. 안녕하세요. 이십이 년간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 활동하며 수많은 가정과 기업의 네트워크를 지켜온 개발자 김석훈입니다. 오늘 구 분 동안 누구나 오 분 만에 따라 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 보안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기술 용어 없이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여러분 집 철통 보안으로 바뀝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를 가족, 이웃과 공유해서 모두의 집을 안전하게 만들어요. 자, 시작합시다. 집, 스마트폰, 컴퓨터, 스마트 티비, 심지어 냉장고까지 연결하는 우리 집의 디지털 문입니다. 하지만 이 문이 열려있으면 해커가 들어와 개인정보를 훔치거나 스마트 기기를 조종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인터넷진흥원 보고서에 따르면 홈 네트워크 해킹 사례가 매년 십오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울 세 가지 꿀팁으로 해커를 깔끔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팁부터 시작합니다. 일. 강력한 비밀번호로 해커 차단. 가장 쉬운 보안 방법은 비밀번호를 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기본 비밀번호나 십이만 삼천사백오십육 같은 건 해커에게 어서와 라고 말하는 거나 다름없죠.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기본 비밀번호는 해커가 가장 먼저 노리는 타깃입니다. 비밀번호는 숫자, 문자, 특수문자를 섞어 만드세요. 예를 들어 씨에프 이천이십오, 에스티알 같은 비밀번호가 좋습니다. 그리고 라우터 관리자 비밀번호도 기본값이 아닌 별도의 강력한 비밀번호로 설정하세요. 이 간단한 변화로 해커의 팔십 퍼센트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라우터 설정 최적화로 보안 강화. 라우터는 집 네트워크의 심장입니다. 잘못된 설정은 해커에게 문을 열어주는 셈이죠. 이천이십사 년 씨아이에스에이 가이드에 따르면 기본 설정 그대로 쓰는 라우터는 해킹 위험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첫째, 기본 에스에스아이디를 변경하세요. 케이티더블유아이에프아이 같은 기본 이름 대신 엠아이에스에이에프에이치오엠 이천이십오처럼 고유한 이름으로 바꾸되 이름, 주소 같은 개인정보는 넣지 마세요. 둘째, 더블유피에이 삼 또는 더블유피에이 에이에스 암호화를 선택하세요. 더블유피나 더블유피에이는 구식이니 절대 사용 금지입니다. 셋째, 스마트 티비나 아이오티 기기, 스마트 스피커 등은 별도의 게스트 네트워크에 연결하세요. 이렇게 하면 해킹당해도 본 네트워크는 안전합니다. 이 세 가지 설정만 바꿔도 네트워크 보안이 두 배로 강해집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팁을 배웠습니다. 비밀번호 강화, 라우터 설정 최적화. 이제 마지막 팁으로 넘어가 볼게요. 삼. 소프트웨어와 펌웨어 최신으로 업데이트. 라우터와 기기의 소프트웨어가 오래되면 해커가 뚫기 쉬운 구멍이 생깁니다. 이천이십사 년 카스퍼스키 보고서에 따르면 업데이트 안 한 기기 때문에 발생한 해킹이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라우터 펌웨어는 관리자 백구십이 점 일육팔, 영 점 일 또는 백구십이 점 일육팔, 일 점 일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하세요. 자동 업데이트를 설정하면 더 편리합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스마트 티비도 자동 업데이트를 켜세요. 예를 들어 삼성 스마트폰은 설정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자동 다운로드로 설정 가능합니다. 이 습관 하나로 네트워크가 최신 방패로 보호됩니다. 보너스 팁: 무료 도구로 보안 점검. 한국인터넷진흥원 케이아이에스에이에서 제공하는 무료 도구로 홈 네트워크 보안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케이아이에스에이의 홈 네트워크 보안 자가점검 앱은 낯선 기기 연결이나 취약점을 체크해줍니다. 설치와 점검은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무료 도구로 여러분의 네트워크를 한층 더 안전하게 만들어보세요. 자, 구 분 동안 배운 세 가지 꿀팁 다시 정리할게요. 강력한 비밀번호 설정, 라우터 설정 최적화, 에스에스아이디 변경, 더블유피에이 삼 더블유피에이 게스트 네트워크, 소프트웨어와 펌웨어 최신 업데이트. 이 간단한 방법들로 철통 보안으로 바뀝니다. 오늘 딱 하나, 예를 들어 비밀번호 변경이나 업데이트 설정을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가족과 이웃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하나가 해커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쉬운 보안 팁으로 돌아올게요. 지금 여러분부터 시작하세요.